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비 승무원들의 멘토 테디쌤입니다. 네, 여러분 이제 여름이 왔고 방학 시즌이죠. 그리고 스튜디오테디 9기 또한 개강을 합니다. 날짜는 7월 6일에 시작할 예정이고 평일에는 서울에서 그리고 주말에는 부산에서 이렇게 수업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사실 이전에 코로나 때문에 제가 인원을 대폭 축소해서 반을 좀 배정을 해뒀었거든요. 그런데 최근 들어서 연락 오는 분들이 되게 많아서 한 반 정도 더 만들면 어떨까 생각해서 추가로 이렇게 모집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우선 제 수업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아래에 댓글로 제가 기존의 커리큘럼이나 어떤 걸 배우는지 이러한 부분을 조금 안내하는 영상을 올려두겠습니다. 그거 꼭 한번 참조해 주시고요. 우선 여러분 작년 하반기부터 좀 생각해보면 제주항공 3명 합격했고요. 그리고 아시아나항공 1명, 그리고 이번에 상반기부터 중반기 항공사 채용은 에어프레미아밖에 없었죠. 총 승무원은 12명이 최종 면접을 가게 됐고 여객 서비스는 3명 서류 합격해서 3명 모두가 최종 면접을 가게 됐습니다. 이후에도 새마을금고, 한국투자증권과 같은 금융사로 취업한 친구부터 각종 중견기업, 대기업, 그리고 특히 영업관리 쪽에서 합격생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BGF 리테일도 그렇고 또 새로운 전형으로 채용이 진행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HDC도 그렇고 정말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해서 또 좋은 결과를 내고 있습니다. 우선 제 수업의 목적은 정말 그냥 승무원만 이렇게 좀 절절하게 하는 그런 수업이 절대 아닙니다. 일단 확실하게 실력을 저는 드릴 거고요. 그 실력이 여러분들 어찌됐든 여러분들이 면접관을 만나는 그 기회가 온다면 여러분들 자체를 정말 보여줄 수 있는 그 실력, 정말 면접에 있어서만큼은 승무원이라는 직군과 직무에 상관없이 전문가로 만들어드리는 그 부분의 도움을 확실하게 드리는 수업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승무원이 너무 되고 싶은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하지만 하반기에 혹은 내년 상반기에 나는 반드시 좋은 곳에 승무원이 되면 최고로 좋고, 그게 아니더라도 내가 원하는 또 다른 회사에 좋은 조건에 내가 반드시 들어갈 수 있는 그 힘을 기를 수 있도록 제 수업에서 책임지겠습니다. 자세한 수업 커리큘럼과 내용은 아래 댓글로 다시 한번 제가 올려드릴 거니까 그 부분은 제외하고 제가 딱 한 가지만 약속드리겠습니다. 절대로 선택에 후회하지 않도록, 돈 아깝지 않도록 정말 죽을 만큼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의 미래의 길을 함께 열어드리는 그런 동반자 같은 멘토가 되겠습니다. 만약 수업을 들었는데 마음에 안 든다, 내 스타일이 아니다, 테디쌤 거짓말이다 라고 하면 저에게 마음껏 컴플레인을 거셔도 되겠습니다. 그만큼 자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1기부터 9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럼 여러분 아래에 영상 한번 확인해 봐 주시고 신청 원하시는 분들은 테디쌤의 개인 카카오톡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정말 뜨거운 이 여름이 지나고 정말 한껏 성장했을 여러분들을 기대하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곧 뵐 수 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